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의 아파트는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화성 조암 서희스타힐스입니다. 해당 아파트 유니트 영상 앞서 주변 간략 입지 말씀드릴 건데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 교통일 것 같습니다. 해당 사업지 근처에는 조암 아이씨가 위치해 있고 시흥과 평택을 오갈 수 있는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해안 고속도로 봉담, 송산 등 이어지는 고속도로가 근처에 있어 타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며 평택 시흥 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제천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이렇게 우수한 광역교통망에 이어 배후 수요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해당 사업지 근처 지방산업단지, 발안산업단지, 현대차 연구소 등 주변에 대형 산업단지가 조성되어 있어 투자로 알아보시는 분들에게도 큰 메리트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교육 여건 및 생활환경으론 가까운 거리에 우정초, 장안여중, 삼계중 및 고등학교까지 다수의 학교가 있으며 이미 주거단지가 형성된 지역답게 생활에 필요한 편의시설이 많아 딱히 드릴 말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동탄 이 기 신도시 개발 소식이나 남양뉴타운 입주 소식과 제이 외곽순환도로 개통과 국도 칠십칠 호선 연결에 이르기까지 각종 호재가 끊이지 않고 있는 화성 조암 서희스타힐스는 숲세권의 힐링 라이프를 누릴 수 있다라는 큰 장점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변 입지 간략적으로 말씀드렸고 오늘의 영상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육 비 타입 유니트 영상 확인해 볼 텐데요. 해당 유니트는 발코니 확장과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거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은 정면으로 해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유상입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신발 수납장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삼, 사인 가족 신발 수납하시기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전실 여유있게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이렇게 왼쪽 편은 전실 거울로 되어 있다 보니 외출 시 옷매무새 가다듬기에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중문도 프레임을 보시면은 이제 흰색으로 해서 되어 있어서 전실 공간이 좀 더 깔끔하고 좀 더 넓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내부를 보시면은 지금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먼저 좌측편에 위치한 메인 욕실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 먼저 중문 옆쪽에 위치한 통합 일괄 소등 스위치 먼저 확인하시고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욕조가 설치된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젠다이 선반대도 잘 나와져 있고 수납장은 이 단 슬라이딩 수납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욕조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는 여느 아파트와 마찬가지이다 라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해당 유니트에 나와 있는 토대로 해서 한번 설명을 도와드릴 겁니다. 전 구간 지금 강마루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 벽면 마감지 같은 경우에는 고급스러운 벽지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요 지금 짧은 복도 구간에 아시겠지만 침실 두 개가 몰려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침실 두 개가 뻥하니 뚫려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 요거는 선택사항으로 밑에 보시면은 점선 라인에 맞춰서 가벽을 세워서 각 침실로 사용하셔도 좋고, 가벽을 없애서 침실 통합형으로 사용하시면 좋은데, 요거는 각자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 한켠으로 해서는 지금 붙박이장 짜여져 있고요. 한철 옷이라든가 물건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수납장도 잘 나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각 방마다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가능하고요. 지금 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통합형으로 해서 체크를 해 드릴 겁니다. 지금 통합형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 요 복도 끝쪽에 위치한 복도 수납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을 열어서 보시면은 이렇게 맞춤형 장이 짜여 있는 복도 팬트리 공간인데, 물건 수납이라든가 큰 짐, 청소용품 보관하기 좋도록 잘 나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다음은 거실, 주방인데 넘어서서 침실부터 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기본적인 사이즈 제가 하단 자막으로 체크를 해 드릴 건데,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입니다. 지금 요거를 선택을 안 할 시에는 사이즈는 좀 더 깊어질 것 같고, 요걸 굳이 선택을 안 하시고 그냥 붙박이장, 맞춤형 붙박이장으로 짜 놓으시면 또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요 지금 붙박이장 안쪽으로 해서는 환기 가능한 환기창도 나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 그 옆쪽을 보시면은 정면으로 해서 드레스룸, 파우더 공간, 부부욕실입니다. 지금 파우더 공간 같은 경우도 기본적인 의자만 놔둬서 사용하시면 좋고, 화장물품 보관하기 좋도록 하부장, 서랍장, 상부장에 이렇게 빼곡하게 수납 공간이 나와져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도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볼 텐데, 아쉽지만 드레스룸 공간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맞춤형 장이 이렇게 짜여져 있고 그냥 간단하게 외출용 옷을 걸어 놓을 만한 공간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환기 가능한 환기창이 없다라는 것도 아쉬운 부분인 것 같고요. 다음은 부부욕실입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되어 있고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요. 샤워 부스 공간 나와져 있고 요 양변기 옆쪽 벽면 쪽을 보시면은 욕실 비상 스피커폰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느 아파트와 마찬가지인 안방 공간에 발코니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천장 보시면은 전자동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 그 밑을 보시면은 벽면 쪽으로 해서 워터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을 보시면은 지금 실외기실, 그 다음에 대피 공간 통합으로 나와져 있는 공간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이렇게 모든 침실을 한번 다 한번 살펴봤고 거실, 주방인데 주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안방 문을 바로 나와서 좌측편을 보시면은 이렇게 깨알 같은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다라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 공간도 굉장히 쓰임새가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주방 공간인데 주방은 지금 보시면은 기본 디귿자 구성으로 잘 짜여져 있고 보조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 해서는 식탁 자리인데 식탁은 육 인용까지 놔두셔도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냉장고 자리는 두 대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현재는 지금 유상 옵션으로 된 냉장고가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 빼곡하게 짜여져 있는 수납장으로 인해서 주방 물품 보관하시기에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지만 난 그래도 부족하다 하시면 복도, 팬트리 공간을 활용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주방 상판 벽면 같은 경우에는 엔지니어드 주방 상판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개인적으로 좀 해 놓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삼 구 전기 쿡탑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전기 오븐, 주방 후드도 지금 노출형으로 해서 고급스러운 제품으로 설치가 된 듯 합니다. 자, 뒤를 돌아서 개수대 밑을 보시면은 절수형 페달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 앞을 보시면은 주방 발코니 공간입니다. 지금 주방 발코니 공간도 지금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뒤쪽으로 해서 환기창이 나와져 있는데 지금 이 제품으로 인해서 환기창이 안 보이는 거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예리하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을 겁니다. 주방에서 또 아쉬운 점이 환기 가능한 환기창이 없다라는 게 굉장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거실 기본적인 사이즈는 제가 하단 자막으로 체크를 해 드릴 겁니다. 여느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남향 위주로 배치가 되다 보니 남서향, 남동향으로 많이 배치가 됩니다. 그리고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우수할 것 같고 답답함은 크게 못 느끼실 것 같습니다. 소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 인 소파까지 딱 적당히 들어갈 것 같고, 티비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좀 고급스러운 강폭 사이즈로 해서 무광 스타일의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은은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파에 앉았다 생각을 하고 티비 시청간 거리도 한번 확인시켜 드릴 텐데요. 티비 시청간 거리도 꽤 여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이렇게 육십육 비 타입 한번 유니트 영상 한번 살펴봐 드렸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친절 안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